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초보자도 쉽게 담글 수 있는 파김치를 제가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파김치는 이게 젊은 분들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. 맛있는 김치는 또 재료가 좋아야 또 맛있잖아요. 좋은 쪽파를 어떤 걸 고르시냐면은 이게 보이나요? 이 채가 좀 짧으면서 통통하고 이런 걸 고르셔야지 맛있어요. 요 대가리 부분도 약간은 좀 있는 걸로요.
너무 통통하면 매워요?
너무 통통하면 매워요. 근데 내가 어떤 거가 안 되냐면 보면 이렇게 쭉 뻗은 거 있어요. 막 이렇게 생긴 거. 이런 것들은 조금 그 알싸한 맛이 없고 좀 심심하죠. 제가 쪽파 두 단을 사서 다듬었더니 한 1.7kg가 나오더라고요. 쪽파김치 담을 때도 쪽파를 살짝 절거야 돼요. 어떻게 절냐면 요 대가리 부분, 흰 부분을 액젓으로 절여줘야 되거든요. 요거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상관없습니다. 요게 한 컵이에요. 한 컵을 나눠서 이렇게 대가리 부분에 뿌리시면 됩니다. 요 상태로 한 20분 동안 놔두신 다음에 20분 있다가 이걸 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쪽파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요 정도 들어갑니다. 배, 양파, 새우젓 이렇게 요걸 한 번에 넣고 다 갈아 볼게요. 양파요. 양파랑 배랑 동량으로 넣습니다. 양파는 중크기 하나고 배는 반 개입니다. 생강 30g이에요. 새우젓, 멸치액젓입니다. 이건 매실액기스요. 여기 찹쌀풀이 좀 들어갑니다. 요걸 어떻게 쓰냐면 물 200ml에 찹쌀가루 4스푼을 넣어서 찹쌀풀을 썼습니다. 요게 약간 요 갈색깔 액젓이 조금 들어가서 그래요. <laughs> 고춧가루 한 컵 반입니다. 그리고 쪽파가 약간 매콤해서 설탕이 좀 들어갑니다. 아까 저희가 다져놓은 요 재료 여기다 넣고 섞으시면 돼요. 좀 있으면 이렇게 빡빡해져요. 이제 20분이 지났어요. 쪽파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. 요래 쪽파 대가리에 간이 좀 배죠. 쪽파 다 절여지고 나면 액젓 국물이 좀 생깁니다. 아까 분 거 거기다 쪽파 그 수분까지 빠져서 물이 좀 생겨요. 이걸 여기다 양념장에다 부으세요. 양념장을 다 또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제 쪽파에 양념장을 묻힐게요. 양념을 어디다 묻히면 이 대가리 부분에 한 숟가락 이렇게 넣으세요. 이 초록 부분은 굳이 안 묻히고 이렇게 훑주시면 돼요.
나는 이렇게 좀 짜게 안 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조금 이렇게 드셔보시고 조금 난 좀 간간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액젓을 더 추가하세요. 따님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 젊은 분들은 배추김치보다 파김치 더 좋아하던데.
음.
<laughs> 요거 보시는 뭐 새댁들이나 이런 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
저는 라면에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.
그렇죠. 그리고 삼겹살 구울 때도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고 이 쓰임새가 많습니다. 김치찌개 할 때도 요거 익은 거 좀 넣어보세요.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김치만 넣는 것보다. 그 파 모양은 이렇게 길게 놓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또롤또롤 해갖고 하나 드시게 해도 되고 뭐 취향껏 하세요. 그 다음에 이제는 이렇게 놨잖아요. 그럼 반대로 한번 놓으세요. 이파리 쪽으로 이렇게. 그럼 양념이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국물이 생기면 골고루 이렇게 잠겨져요. 이런 식으로. 파김치 쉽죠? 따님도 다음에 할 수 있을 것 같죠? 그냥 그대로 양념 사서 부으면 돼요. 네, 수고만스럽지 하는 거 어렵진 않아요. 쪽파김치가 다 완성이 되었고요. 보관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빛이 안 들어오는 서늘한 곳에 한 4일 정도 숙성시키셔야 돼요. 그래야지 파 대가리 부분에 매콤한 맛이 좀 빠집니다. 그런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요거 파김치 해놓으니까 식구들이 간장, 게장만큼 아주 밥도둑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식탁에 빠지지 않고 요 파김치를 우리 식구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. 요 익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게 일주일 돼갖고 이렇게 삭은 거예요. 요 정도 되니까 맵지도 않고 아주 맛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